너무 그냥 막연하게 긍정적인 것보다는요, 좀 더 현실을 직시하고 나에게 좀 직설적인 조언을 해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훨씬 더 선호하고 매력을 느낀다고 해요. 안녕하세요. 연애혁명 권혁준 매니저입니다. 오늘 이야기해 볼 MBTI는요, ISTP, E팁 유형입니다. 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했죠. 오늘도 마찬가지로 커뮤니티나 유튜브 댓글 등 실제 ISTP 분들의 이야기를 한번 댓글 읽기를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은 이 팁을 꼬실 수 있느냐? 그 첫 번째입니다. 바로 관심이 있다는 걸 충분히 보여주지만 사소한 것을 기억하고요, 절대로 집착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완급 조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상대방에 대해서 좀 관심이 있다 보면은 아무래도 자연스럽게 이것저것 기억을 하고 챙겨주게 되는데, 그게 좀 너무 집착하거나 도를 넘지 않고 서서히 다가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아무래도 I 유형을 갖고 있는 분이셔서 그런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서운하다고 뭔가 이렇게 계속해서 이야기하거나 내 감정 표현을 하는 거를 이렇게 잘 받아줄 수 있는 편은 아니라고 하십니다. 안 좋은 부정적인 표현에 있어서는 좀 숨기지만요, 긍정적인 표현을 많이 많이 해주면은 해줄수록 ISTP 분들은 더 좋아한다고 하시네요. 왜냐면은 애초에 ISTP, ETP 분들 자체가 좀 감정적으로 풍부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서운하다는 그런 부정적인 표현은 이제 받아들이기 힘들지만 긍정적인 표현을 많이 받음으로써 본인이 당신이 조금 더 풍부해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요, 일을 하거나 뭔가를 할 때 답답하지 않고 효율적으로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또 멋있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너무 높은 텐션을 유지해도요, 기빨린다고 소위 표현을 하죠. 조용하면서도 적당한 텐션을 가장 선호하고 뭔가 너무 나를 피곤하게 하는 타입을 좋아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EN 유형 분들 있으시죠? EN 유형 분들보다는 ES 유형 분들을 훨씬 더 선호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너무 부담스럽진 않지만 어색하지 않게, 그리고 공감하며 위로해주기보다는요, 그냥 묵묵히 있어주면서 토닥토닥 해주는 그런 잔소리가 많은 엄마보다는요, 그냥 이렇게 곁에서 묵직하게 도와주는 아빠 같은 스타일을 조금 더 선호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너무 높은 텐션이라든지 안 좋게 말하면은 머리에 꽃밭이 있다는 표현을 쓰시죠. 너무 머리에 꽃밭이 있는, 너무 그냥 막연하게 긍정적인 것보다는요, 좀 더 현실을 직시하고 나에게 좀 직설적인 조언을 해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훨씬 더 선호하고 매력을 느낀다고 해요. 아무래도 ST 유형을 함께 가지고 있어서 상상하는 것보다는 현실적이고 감정적인 것보다는 이성적인 부분이 주요한 지표잖아요.
그래서인지 현실적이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대화를 나누는 거를 훨씬 더 선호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썸보다는 뭔가 나랑 너랑 꼭 남녀관계야 하고 정의하는 것보다는요, 내가 원래 아는 사이였던 그런 친구에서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길게 보는 게 훨씬 더 좋다고 합니다. 내가 마음에 드는 ISTP, ETP 분들이 있다면은요, 물론 직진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은 전략적 요충지라고 하죠. 살짝 선회하면서 직진이 아닌 이렇게 우회 곡선을 그리면서 서서히 그분들께 다가간다면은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신 이팁 분들 혹은 이팁을 좋아하시는 분들 열심히 이것저것 또 댓글을 달아주세요. 맞는 거는 맞다, 아닌 거는 아니다 라고 얘기해 주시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Julep, julep, julep.